여러분의 집, 평생을 바쳐 일군 그 소중한 보금자리가 어느 날 갑자기 나를 길거리로 내모는 이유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한 장의 서류 그리고 그 위에 찍히지 않은 도장 하나가 한 어르신의 평온했던 노후를 어떻게 송두리째 무너뜨렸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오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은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닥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비극에 대한 경고입니다. 최근 한 언론 보도에 소개된 80대 김정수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아내와 함께 공동 명의로 된 집에서 매달 150만 원의 주택연금을 받으며 두 분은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평온한 노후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다는 안도감, 내 집에서 눈을 감을 수 있다는 평온함. 그것이 연금 통장에 찍히는 숫자보다 더 큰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아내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시자 그 모든 평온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매달 생명줄처럼 들어오던 주택연금 입금이 어느 날 뚝 끊긴 것입니다. 은행에 찾아가 자초지종을 물었을 때 어르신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답변을 들었습니다. 연금을 계속 받으려면 다른 공동상속인, 즉 자녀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몇 년 전 돈 문제로 크게 다툰 뒤 연을 끊고 지내던 아들은 아버지의 애타는 연락에도 끝내 동의서에 도장을 찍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김 어르신은 그동안 받았던 연금과 불어난 이자까지 모두 상환해야 할 처지에 놓였고 평생 살아온 집에서마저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것은 제도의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대화의 실패가 낳은 비극이었습니다. 이 가슴 아픈 이야기의 중심에는 오늘날 수많은 가정이 겪고 있는 근본적인 갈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부모님의 노후 생존권과 자녀의 상속, 기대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충돌입니다. 부모님께 주택연금은 내 집을 담보로 남은 생을 존엄하게 살아가기 위한 마지막 보루입니다. 자식에게 손 벌리지 않고 내 힘으로 병원비를 내고 내 힘으로 품위를 지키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자녀의 입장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언젠가 내가 물려받을 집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면 주택연금은 상속받을 재산이 은행 담보로 넘어가 매달 조금씩 사라지는 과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사례에서는 자녀 셋 중 둘은 찬성했지만 단 한 명이 부모님 집은 반드시 상속받아야 한다고 완강히 반대하여 주택연금 가입 자체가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자녀들이 주택연금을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아버지, 나중에 이 동네 재개발되면 집값이 2배, 3배 뛸 텐데 지금 연금으로 묶어두는 건 너무 큰 손해예요. 라는 논리입니다. 실제로 한 은행 연구소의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주택연금 가입을 꺼리는 이유 1위가 바로 받는 연금 총액이 집값에 비해 손해일 것 같아서였습니다. 지극히 합리적인 걱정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결정적인 사실이 숨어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가입 시점의 주택 가격을 기준으로 월 지급액이 고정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후 주택금융공사가 집을 처분하여 그동안 지급했던 연금 총액과 이자를 정산하고 남는 금액은 단돈 1원까지 모두 자녀에게 상속됩니다. 즉 집값 상승으로 인한 이익, 그 차익은 결국 자녀들의 몫으로 고스란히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자녀들의 또 다른 큰 오해는 혹시 집값이 떨어지면 나중에 빚만 물려받는 것 아니냐는 걱정입니다. 집값이 폭락해 부모님이 받은 연금 총액이 집값을 초과하게 되면 그 부족분을 자녀가 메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히 사실이 아닙니다. 주택연금은 국가가 보증하는 유한책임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나중에 집값이 하락해서 연금 총액보다 적은 가격에 팔리더라도 그 손실은 모두 국가가 책임집니다. 자녀에게는 단 1원의 부채도 상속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녀에게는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그동안 받으셨던 연금 관련 비용을 6개월 안에 상환하면 집의 소유권을 그대로 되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자녀 입장에서 주택연금은 집값이 오르면 차익을 상속받고 집값이 떨어져도 책임지지 않는 사실상 손해볼 것이 없는 제도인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주택연금에 대한 가장 큰 두 가지 재무적 오해를 풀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대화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사실들을 가지고 어떻게 자녀를 설득하고 우리 가족 모두의 행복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자녀와의 대화에서 감정적인 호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때로는 현실적인 당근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부양 부담 감소라는 현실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들아, 딸아, 우리가 이 연금을 받는다는 건 앞으로 너희에게 병원비나 생활비로 손 벌릴 일이 없다는 뜻이다. 우리가 너희에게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품위 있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너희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효도가 아니겠니? 이 솔직한 고백은 그 어떤 설득보다 강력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의외의 혜택, 바로 상속세 절감 효과입니다. 한 세무 전문가는 주택연금이 상속세 계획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주택연금은 본질적으로 담보대출입니다. 연금을 받을수록 부채가 누적되는 셈이죠. 이는 나중에 상속이 개시될 때 총 자산에서 이 부채만큼이 차감되어 상속세 과세 표준을 낮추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자녀에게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금전적 혜택이 될 수 있음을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충분한 대화를 나누고 합의에 이르렀다 해도 사람의 마음은 변하고 상황은 바뀔 수 있습니다. 맨 처음 소개해드린 김정수 어르신의 비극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는 최후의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바로 2021년에 도입된 신탁방식 주택연금입니다. 기존의 저당권 방식은 집 소유권이 부모님 명의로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한 분이 돌아가시면 민법상 상속 절차에 따라 다른 상속인인 자녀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신탁 방식은 다릅니다. 가입할 때 아예 집의 소유권을 주택금융공사로 이전 신탁하고 계약서의 배우자를 사후 수익자로 명확히 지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가입자 중 한 분이 사망하더라도 남은 배우자에게 자녀의 그 어떤 동의 절차도 없이 연금 수급권이 100% 자동으로 승계됩니다. 이는 자녀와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든 홀로 남을 배우자의 주거 안정을 지켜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법적 장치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후회 없는 대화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가족 합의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족회의를 공식적으로 소집하십시오. 주말에 밥이나 먹자가 아니라 우리의 노후와 상속 문제에 대해 다 함께 진지하게 논의하는 자리를 갖자고 그 중요성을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둘째, 정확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하십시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집값, 상승분 상속, 부채 미상속 원칙과 같은 핵심적인 사실들을 자녀들에게 정확히 알려주어 불필요한 오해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셋째, 저당권 방식과 신탁 방식을 함께 논의하십시오. 특히 배우자 자동 승계와 관련된 신탁 방식의 장점을 명확히 설명하고 우리 가족의 상황에는 어떤 방식이 더 적합할지 의견을 구하십시오. 넷째, 합의된 내용을 문서로 남기십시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가족회의에서 합의된 내용을 간단하게라도 글로 남겨두는 것만으로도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분쟁의 불씨를 끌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한평생 피와 땀으로 일궈온 소중한 보금자리를 기반으로 남은 삶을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존엄하게 살아가려는 부모님의 마지막 자존심이 걸린 문제입니다.
자녀와의 대화를 피하는 것은 당장의 불편함을 모면하는 것일 뿐 미래의 더 큰 후회와 비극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의 이 대화는 상속 재산을 나누는 불편한 자리가 아닙니다. 부모님의 평안한 노후와 자녀의 부양 부담 감소라는 우리 가족 모두의 행복을 함께 설계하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부디 용기를 내어 사랑으로 시작하고 지혜로 마무리하는 귀한 대화를 나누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지혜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